최근에 김정은이가 리선권 그리고 최선희 이런 인물들을 전면에 내세웠다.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탈북자 태영호 의원이 최선희를 앞에 내세운 걸 보면 최선희는 미국을 상대하는 협상 전문가다. 그러니 이것은 북한이 미국과 협상 테이블에 나오려는 그 속뜻을 비친 거다. 앞으로는 2019년 같은 화해 무드가 열릴 것이다. 북한이 어떤 도발을 해도, 북한이 무슨 짓을 해도 다 포용하고 기다리면 2023년에는 대화를 나누면서 결국 통일의 길로 갈 수 있을 것이다. 이런 프락치스러운 이야기를 했습니다. 물론 사기꾼도 조금은 사실을 이야기한다고 하죠. 태영호라는 인물에 대해서 우리는 경계심을 다시 강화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가 말한 것 중에 사실이라고 할 것은 바로 그겁니다. 최선희가 대미협상 전문가라고 하는 점. 물론 최선희는 미국과의 협상 테이블에 협상이 열리기로 하면 그 테이블에 나올 수 있다. 그 준비를 하는데 나올 수 있다. 여기까지는 모르겠는데 우리는 무조건 북한이 미국과의 협상을 하기만 하면, 미북 정상회담을 하기만 하면 행복한 게 아닙니다. 대한민국이 지켜야 할 길은 따로 있으니까. 문재인 씨는 그랬는지 모르지만 최선희 씨에 대해서 6월 13일 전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제 경험해 보건대 최선희는 김정은하고 아주 중요한 의사소통 창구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였다. 그래서 최선희는 어떤 정책을 계획하고 협상 전략을 짜고 실천하는 데 있어서 매우 강력한 위치에 있는 것으로 보였다. 그 사람 뜻대로 하는 것처럼 보였다. 이런 이야기가 됩니다.
그런데 김정은이가 최선희를 외무상으로 발탁을 했다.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 결국 외교적 방법으로 북한 핵 문제를 해결할 가능성은 이제 전무해졌다. 제로다. 그런 뜻이다. 무슨 이야기인지 알겠습니까? 태영호 씨가 하는 이야기하고 좀 다르다. 태영호 씨는 핵실험이 그렇게 쉽게 안 될 거다. 자기가 알고 있는 아주 협소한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능력 부족이 아니면 대한민국에 대한 배반입니다. 이게 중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최선희 같은 사람을 외무상에 발탁했다 하는 것은 김정은이가, 북한이 이러한 외교적 어떤 일들, 외교적 관여 이러는데 외교적인 어떤 우리가 볼 땐 교류라든지 뭐 기회라든지 이런 데 관심이 없다. 이미 그 선을 넘어갔다. 핵무기 쓰겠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그 말은 앞으로 그 미국 본토를 공격할 ICBM이라든지 이런 그 무기 역량을 완성하는 하는데 그 기술 공백이 조금 있다. 그 뭐 핵실험 해야 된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즉 그걸 해소하기 위한 실험을 계속하겠다. 멈추지 않겠다는 뜻이다. 그러면 최선희가 나와서 아, 그러면 협상 기회가 있을지도 모르겠네 하는 거는 맞는데 그 협상은 무슨 협상이냐? 북한 비핵화가 아니다. 북한 비핵화가 아닌데 협상해서 뭐합니까? 그 협상은 북한에게 실질적으로 이익이 있는 협상이 될 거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견해이고 우리도 알 수 있죠. 따라서 이겁니다. 최선희가 나타나서 이제 대화의 문이 열릴 것이다 하고 좋아한다면 이건 대한민국에 대한 배신이다. 왜냐? 북한이 최선희를 앞에 내세워서 미국과 협상에 나서는 것은 목표는 하나다. 북한을 핵 보유국으로 인정해 달라는 그런 협상을 하기 위해서 마주 앉을 것이다.
북한이 핵 보유국으로 인정을 받으면 대한민국의 위치는 지금보다 말할 수 없는, 거기에서 어떻게 헤어날지 막막한 그런 곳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북한 핵 보유국을 인정하자고 하는 국내 좌파들은 그건 의견도 아닙니다. 그냥 대한민국의 적일 뿐이죠. 그래서 최선희가 미국과 협상을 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에는 백해무익하다. 이제 대화로 북한 비핵화 하는 것은 끝났다. 절망하자는 것이 아니고 현실을 제대로 파악하고 대응하자. 그랬을 때 승리가 가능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